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고리대 아이들을 찍는데요. 백봉 좀 보세요. 백봉. 백봉을 제가 적심을 해서 2두씩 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어머나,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많이 컸네요. 아이가 이렇게 핑크 색깔 양쪽으로 핑크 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그래서 안에서 찍으려고 했더니 날씨가 흐려가지고 잘 안 찍히더라고요. 요거 라울 좀 보세요. 이렇게 묵어가지고 밑에 이렇게 자구가 타글타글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어머나 세상에, <clears throat> 오랜만에 봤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이뻐졌어요. 그리고 얘 홍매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어우, 이렇게 커졌어요. 아이가. 입장이 목대가 이렇게 굵고, 어우, 이렇게 커졌네요. 고리대에 냅둬도 제가 잘 안 살펴봐요. 잘 안 올라오게 되고. 근데 이렇게 아이가 예뻐졌네요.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게 라일락인가? 유엔의 진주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여기 잎장이 떨어지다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잎꽂이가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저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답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얘가 좀 웃자라 가지고 제가 이제 고리대에다 냅뒀더니 저렇게 자구가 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잎장이 떨어질라 말라 하더니 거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일도 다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 아모르파티도 제가 합식을 해놨다 그랬는데 피멍이 이렇게 더 들었네요. 그리고 요거 런요니, 얘가 자구가 아니라 꽃대였어요. 예, 분이 뽀얀 게 너무 이뻐요. 그리고 얘도 화상을 입었던 아이인데 이제 요 아이가 떨어져야지만, 물렀나? 떨어져야지만은 이제 얘 아이가 살겠죠? 창들이 제가 다 화상을 입혀가지고 아이들을 그리고 라우이는 쬐깐한 게 이렇게 그래도 좀 커져가지고 핑크색으로 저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라우이가 가격이 꽤 나가죠.
여기 죽전도 안에 있던 거 다른 애들은 다 꽃이 핀다고 하는데 얘를 지금 제가 걸이대에다 내놨어요. 꽃 좀 피라고 이렇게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저희 딸이 여기를 못 올라오게 해요. 사실은 위험하다고 못 올라오게 해서 우리 딸 없는 사이에 올라와서 찍는 거랍니다. 여기 걸이대도 지금 치우라고 난리를 쳐요, 우리 딸이. 그래서 우리 딸 없을 때 몰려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찍는답니다. <laughs> 위험하다고 난리를 쳐요. 저쪽에 가서 영상을 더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요거 페리도트 제가 잎장을 띄었잖아요. 그랬더니 여기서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요. 어머나 세상에나 싹이 나는구나. 이렇게 페리도트도 이렇게 잎장을 화상 입은 자리를 띄었더니 이렇게 잎장이 나네요. 신기해라. 그러네요. 요거는 제가 라울을 다 이제 적심해가지고 네, 이렇게 아이들을 따로 심어놨어요. 화상도 있고 물론 조금 그랬는데 적심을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울 아이들 여기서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내년 여름에 잘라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 며칠 전에 잘라가지고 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놨어요. 조금만 해도 이 화분으로 꽉 찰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라울을 적심을 했어요. 근데 이 안에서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언제나 물이 들래나 모르겠어요. 언제나 물이 들래나 모르겠어요. 저기 양진도 많이 예뻐졌네요. 네. 양진이 이렇게 보시면 양진이 많이 예뻐졌어요. 근데 저는 이제 큰 아이들은 다 시집 보내고, 예쁜 아이들은 다 시집 보내고, 이제 좀 미운 아이들만 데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쁜 아이들은 없어요. 여기 홍용월도 색상이 엄청 예뻐졌네요. 여기 위에 목대에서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네요. 전 멀리 있는 아이들은 손도 못 가고, 손도 못 댄답니다. <laughs> 아, 요거 사랑무. 진짜 탐스러운 사랑무예요. 탐스러운 사랑무. 얘도 지금 화상을 많이 입어가지고 얘가 제가 잎꽂이대라고 띄어서 밑에 냅뒀더니 얼마나 햇빛이 뜨거운가. 아우, 세상에 아이들 잎장이 다 녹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는 점점 괜찮죠? 여기서 이렇게 싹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아, 내가 왜 이렇게 아이들을 고생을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보살피면 되는데. 요거는 러블리 로즈 앞전에 합식한 거. 이것도 사랑무도 물 좀 한번 줘야 되겠는데, 아이가 햇빛이 드니까 이렇게 빨개지네요. 이렇게 빨개지네요. 햇빛을 보니까 얘가 원래는 좀 노로스름한 아이였었거든요. 근데 데리고 와서 햇빛을 또 화상 입을까봐 오전 오후로 1시간씩만 제가 쐬어줬거든요. 그래서 덮개를 덮어줬더니 아이가 이렇게 색상이 나는구나. 색깔이 나네요. 여기 멘도사는 이렇게 핑크하게 물이 들어가지고 제가 밑에 있던 애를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답니다. 놔놨어요. 위에다가. 우리 집 아이들은 별로 그렇게 이쁜 아이가 없어요. 다른 집 아이들은 <laughs> 이쁘다고 자랑인데 저희 아이는 별로 그렇게 이쁜 게 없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껏 찍어보네요. 저쪽에 멀리 있는 아이들은 아예 손이 안 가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라울이 저렇게 푹푹 성장하는 거 보면, 아, 쟤도 피어리스도 보라보라 한 게 예쁜데 하나가 지금 화상을 입어가지고, 예, 이렇게 하나가 화상을 입었죠. 이것도 더 이상은 화상을 입지 말아야 되는데 한번 화상을 입으면 회복하기가 힘든데 그렇게 됐고, 요거 1,000원짜리 제가 방울복랑 산 거, 요거는 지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어주고 있답니다. 네. 옆에 가지에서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와요. 1,000원짜리가. 근데 얘는 오래되지 않아서 아직 잎장이 좀 길지요. 근데 저기 뒤에 있는 아이는 오래돼서 아이가 잎장이 절반밖에 안 됐죠. 이게 앞에 있는 애보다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한번 찍어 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